예, 반갑습니다. 방금 해파랑길 삼십이 코스 종료하고 삼십삼 코스 시작 첫 번째 찍었습니다. 삼십삼 코스는 이제 추암해변 이곳에서 동해역, 한섬해변, 묵호역까지 해서 십삼 점 육 킬로미터, 소요시간 네 시간 삼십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 <clears throat> 나는 부산서 첫 차로 동해 와서 동해에서 삼척 이동해서 쉬엄쉬엄 걸었는데 현재 시간이 여섯 시 다 됐네요. 일단 삼십삼 코스 코스를 보면 현재 위치가 출렁다리에서 촛대바위입니다. 여기서 전체 배변은 목포항까지 총거리 십삼 점 육 킬로미터, 네 시간 삼십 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이번은 일정 삼 박 사 일로 한번 걷기여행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자. 절대로 뭐 무리하게 어, 경쟁. 해파랑길 삼십삼 코스 시작 지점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인데 한번 가는 데까지 가다가 숙소 잡아서 쉬도록 하겠습니다. 해파랑길 삼십이 코스 추암에서 종료하고 주변에 모텔, 민박집 두 군데 가봤지만 방이 다 없다 해서 나는 삼십삼 코스 가는 데까지 가다가 숙소를 잡아갑니다. 해파랑길 삼십삼 코스 네, 어제 숙소 찾는다고 좀 애를 먹었는데 다행히 방이 있었습니다. 삼십삼 코스 또 우리 독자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외지에서 숙박하고 일어나니 완전 구름이 자국하고 비가 부슬부슬 오니 그 해파랑길 방향 감각이 없어가지고 또 잘못 길을 들어서 가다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동해 역을 어제 지나왔는데 이 밤에 오다가 낮에 되니까 전혀 감각이 없어 다시 저 그쪽으로 가게 돼서 돌아와서 수정하였습니다. 어제는 저 게이트가 사 번이었는데 지금은 이 번이네요. 네. 숙소에서 자고 나니까 방향 감각을 잊어버려갖고 완전 조망은 없으니 어제 밤에 와는 위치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. 한섬 해변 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많이 진행하지 않고 이래 찾게 되어 다행입니다. 독자 여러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동해에서는 숙소가 해파랑길에서 찾기가 여의치 않아가지고 밤늦게 저녁 한 여덟 시경에 숙소 찾았습니다. 걷기여행 해파랑길 삼십삼 코스 진행하겠습니다. 이 오른쪽이 낙산대 체력단련장입니다. 굴다리 일단 지납니다. 낙산사 체력단련장, 해파랑길은 낙산사 체력단련장 사이에 철길을 두고 걷습니다. 비가 오니 더위는 없는데 상당히 그 보행에 지장이 있습니다. 그래도 걷는 것보다 이 정도는 뭐 견딜만 합니다.
아침에 짙은 안개로 또 초행길이다 보니 해당지 찾는데 좀 애로가 있었지만 무사히 찾았습니다. 이 리본이 참 얼마나 반가운지 이미 저 해당지 주민은 다 체험하고 있으리라 봅니다. 나는 따라걷기 앱을 활용하다 보면 너무 배터리 소모도 많고 또 동영상 찍고 하는데 쓰는데 사용할 수 없어 가끔 따라걷기를 켜서 길을 확인하기도 합니다. 또 이어서 보행여행 지켜보십시오. 행복합니다. 동해시청 평생학습관. 여기서는, 여기서는 이 육교를 건너야 됩니다. 저 철길 건너 바다가 보입니다. 지금 비를 맞아서 화면이 깨끗하지는 않습니다. 않습니다. 감추사 지나서 열차 지나가는 걸 한번 잡으려고 봤더니 아직 안 지나가는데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그래도 한 대는 찍어 봐야죠. 오래 기다렸는데 드디어 한 대, 한 대 도착합니다. 앞에 이 해변이 한섬 해변입니다. 이제 도보여행 이어서 걷기로 하겠습니다. 아직 비는 그치지 않고 계속 내리니 통과 찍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. 이러다가 또 배터리 소모가 되어볼지 염려되기도 합니다. 봅니다.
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삼각김밥으로 밥 먹겠습니다. 아침 식사도 이거 하나로 했는데 커피, 국 대신 커피를 했는데 뭐 충분히 먹여야 됩니다. 이 옆에는 철길이고 지금 이제 바다 보입니다. 오늘 동해 쪽은 오후에 비가 그친다고 했는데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이십오 분이니 좀 서너 시간 후면은 비가 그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좀 전에 정자에서 밥 먹고 한참을 쉬었다가 나오는데 아직 비는 여전히 내립니다. 해당화, 해당화 피고 지는 저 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. 철길 건널몰 건너갔습니다. 이거 산책길을 해파랑길 삼십삼 코스 종료 삼십사 코스 시작 지점도 있습니다. 동해안 낭만가도 해파랑길의 중심 행복한 섬 직진의 삼척 무릉계곡 우측이 고속도로 강릉입니다. 그 이제 여기는 묵호역입니다. 자, 해파랑길 지점도 위치에 찾았습니다. 그 옆에는 그리고 한국 사포동해 보복습구 삼일 영사 있는 앞입니다. 비 오는데도 이렇게 나를 기다려주셔서 반가워 그쪽 찍도록 하겠습니다.